근데 영숙은 연애는 안 해봤지만 이렇게 말하는 게 약간 아주 화술이 뛰어나지는 않아. 연애 관계에 있어서 말을 어, 능수능란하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영숙이 잘하는 거는 이제 센스와 매너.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다 보니까 어, 예의를 잘 갖추고 센서, 센스와 매너가 있다 보니까 실수를 안 한다는 거, 어, 분위기 파악을 잘하는 거. 이 상태에서 내가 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좀 말을 말조심도 하고 그런 거 있잖아. 선생님들, 특히 선생님들은 용어에서, 언어에서 신경을 더 많이 쓰죠. 욕 같은 거를 안 하죠. 싸구려 말들이 안 나오죠. 왜냐면 가르칠 때 어차피 다 가르칠 때 말들이 다 이제 그 국어사전에 있는 그런 달들, 말들로 가르치다 보니까 그게 습관화돼서 평소에도 그렇게 그런 식, 그런 단어들로 말을 하죠. 저급한 단어들을 안 쓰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은 그런 식으로 이제 말을 많이 해서, 음, 그래서 말을 잘한다기보다, 어, 배려심 있고, 그리고 들어주기도 잘하고, 그렇다고 해서 무시하지는 또 않고, 그러니까 이제 영숙이 봤을 때, 어, 되게 멋있다. 음, 멋있다는 표현이 좋겠죠. 음, 그래서 영숙이 말을 아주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약간 좀 자기가, 어, 지도해주는 그런 뭐가 있으면은 알려주고, 뭐가 단, 뭐가 문제인지 자기가 파악해가지고 상대방을 좀 이렇게 케어를 해주는 그런 쪽으로 말을 좀 많이 해주죠. 어, 그런 거. 그게 영숙이 가장 보기가 좋았죠. 그래서 영숙이, 어, 진짜 괜찮기는 하죠. 음. 연애는 잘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영숙이 연애 기술은 없죠. 그쵸? 거기에서 남, 남자, 여자, 그렇게 있을 때, 말 못하고 막 이렇게 있을 때, 그, 거기에서 연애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영숙처럼 당황해하지 않죠. 저라면은 광수님이 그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그럼 말 안 시켜요, 저는. 그냥 개무시합니다. 음. 어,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버려요, 그냥. 저는 버려. 어, 일부러 제가 챙겨주지 않습니다. 한두 번 말 걸었다가 그런, 그런 식으로 나오면은 저는 그냥 버립니다. 음. 자기가 자처한 거 그냥 버려요. 어, 굳이 내가, 굳이 내가 거기에서 쩔쩔매면서 그 사람을 챙겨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한두 번은 챙겨줘요. 한두 번은 챙겨주는데 자기가 노력하지 않으면은 저는 제가 거기에 막 쩔쩔매면서 그 사람을 챙겨주려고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 자기가 알아서, 자기가 알아서 자기 밥그릇은 자기가 챙겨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알아서 나서지 않으면은 저는 챙겨주지 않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구독은? 구독 지금 눌러, 지금. 지금이 누를 때야. 빨리 눌러. 지금 누르고 가는 거야.